안녕하세요, 뺑민입니다. 무려 한 달간 영상을 올리지 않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지금 저는 산에 있습니다. 이렇게 된 데에는 시험 기간이 끝나자마자 추석 연휴와 겹쳐 와이파이, 컴퓨터도 없는 할머니 집에 오게 되었다는 사연이 있습니다. 무려 한 달 동안 영상을 못 올렸었기에 급한 대로 할머니 집 뒷산 탐방 컨텐츠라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산에는 멧돼지, 뱀, 고라니, 파키케팔로사우루스, 지렁이 등 굉장히 위험한 동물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. 마침 오른손에는 호미를 들고 있으니 제 안전은 걱정할 필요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이 꽃의 이름을 아시는 분께 문화상품권 5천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멧돼지라던가 지렁이 혹은 파키케팔로사우루스 그런 거 없나? 어! 와, 씨, 죽을 뻔했다. 걸을 때마다 메뚜기가 존나게 뛰댕겨요. 위험한 녀석이었습니다. 독초입니다, 독초. 조용! Hey! Hey! Be quiet! 너만 짖냐? 나도 짖을 수 있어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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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겼어. 사방에 걸을 때마다 자그마한 메뚜기, 여기 보이시죠? 이 새끼 이거. 아우, 귀여워라. 호미를 콱. 오. 무슨 버섯이니? 어? Yes. 별로 안 크네. 예? 싫어요. 저 탐방해야 돼요. 예? 산 탐방이요. 안녕히 가세요. 와, 엑스칼리버. 아, 지랄. <coughs> 여러분들, 저 자연의 신비를 보십시오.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? 뭐야 이거, 뭔 버섯이야 이건 또. 이게 뭔지 아시는 분께는 추첨을 통해서 아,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물으시던 게 아무도 안 물었구나. 자, 이렇게 버섯이 또 나왔죠? 이 버섯이 뭐냐? 이거 먹으면 뒤져요. 피부에 접촉하는 순간 그 상태로 경련해가지고 떨면서 오르가즘 느낌에서 사망. 저쪽 계속 깊숙이 들어가면 뭔가 좀 뭐 호랑이 한 마리 나올 필이죠. 사실 좀 나오길 기대했어요. 뭐 호랑이나 뭐 멧돼지나 그런 게 나오길 좀 기대했는데 그래야지 또 유튜브 각이 잡히거든요. 근데 역시 대한민국 치안이 좋아가지고 뭔가 좀 야생 동물들이 많이 보이진 않는 것 같네요. 이 영상이 좋아요가 2억 개가 넘는다면은 야밤에 이 산을 다시 들어와가지고 호랑이랑 맞짱 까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이상 아우 씨발.